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25절에서 37절 예수님께서 들려주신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입니다. 어느 날 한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러자 그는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제 이웃이 누구입니까? 예수님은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다가 강도를 만나 옷을 빼앗기고 얻어맞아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한 제사장이 그 길을 지나가다가 그를 보았지만 피해서 지나갔습니다. 또한 레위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한 사마리아인, 당시 유대인들에게 멸시받던 사람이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겼습니다. 그는 상처를 싸매고 자신의 짐승에 태워 여관으로 데려가 돌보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여관 주인에게 돈을 맡기며 말했습니다. 이 사람을 잘 돌봐주십시오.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겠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사람 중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율법교사는 대답했습니다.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누구의 이웃이 되어주고 있습니까? 사랑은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오늘 누군가의 아픔을 보고 외면하지 않는 선한 사마리아인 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길 바랍니다. 계속해서 성경 이야기를 듣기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힘껏 눌러주세요.